아 뭐야, 쟤 힐러 유저네?
누구?
게임을 하면
아 됐어 됐어 이제.
모이라? 모이라? 나 모이라 별론데.
아니야, 여기서 모이라 좋아. 나 다이아에서도 모이라 좋던데? 상대 겐지가 막 잘하는 거 아니면.
근데 보통 저런 애들 힐 줄 줄 몰라. 거의 정구간인데 모이라가 다 이상해 스텝.
이렇게 하자 이렇게. 파이팅.
누가 도라에몽 같다는 거야? 아, 현모모?
형무.
아, 근데 걔 좀 웃긴 게 나 궁만 쓰고 뺄게 했는데 궁 못 쓰고 죽었어. <laughs> 아, 존나 귀여워.
아니야, 궁 쓰다 죽은 거야.
아, 궁 쓰다 죽은 거야? 궁 못 쓰고 죽은 게 아니라?
어.
오른쪽으로 가자, 오른쪽.
오, 좋됐다.
어, 못 뛰겠다. 우리 팀 다 뚜벅이야.
나 간다.
인터넷 파레트
맥클 딸피.
잠깐, 잠깐, 잠깐.
방어 매트릭스
맥클 딸피인데.
아, 나 잘라가지고.
전방 보호막 공격 전환 뚫어보시지. 전방 방벽으로 공격 전환.
나이스, 뭐냐? 파라?
파라 나이스. 자, 빵. 야, 반발 왜 놓고 갔어?
한조 딸피야.
나 지금 라인 물고 있다. <laughs> 아, 라인 낙사하는데? 난죽택인데?
전방 보호막으로 공격 전환.
모이라 필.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도와줄 수 있나?
일피엠 이어볼까?
까비.
됐다.
우리 디바 케어, 우리 디바 케어. 나이스.
전방 보호막으로 공격 전환.
할만하다, 할만해.
손상복구 완료. 인터넷 파레트 이것도 너프해
옆에 안 해? 맥클, 맥클, 맥클.
응.
보시지.
자폭 있지용.
출격 준비.
응, 메카 터트렸띠용.
맥클 깨졌다, 나이스.
다시 한번 싸워볼까?
라인 돌진 박았고요.
저 잡자.
매트릭스 다 썼음.
빼자.
수면총 빠짐.
야, 여기 위에 올라있다.
아, 숨어있어. 나 밑에 있다가 너 덮치면 들어가고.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애도 오면 바로 덮친다.
좀 뭔 자폭이냐?
야, 여기, 여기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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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매트릭스로 디바 부스터 못 맞겠다. 오른쪽으로 다 오네. 윈선 빨 수 있으면 뺨.
오케이. 까비, 킬각 나왔는데.
아, 낙사 실패.
디바 먼저, 디바 먼저 포커싱.
에이피를 좀 올려볼까?
오이라 필.
나이스.
송 하나 있어. 수면 좀 빠지고.
어? 빼야 되나? 우리 디바궁 차면은 그걸로 진입하면 되겠다.
아.
이건 사기야.
뽕 맞은 것까지 좋았는데 힐이 다 안 돌았네. 아쉽다. 나 너무 깊게 들었나? 맥크리 좀 자르자.
야, 여기 상대.
전방 보호막으로 공격 전환.
어, 까비.
자르겠네.
키워네.
방벽 몇 초가 아니가 아직 깔았구나. 아, 어, 들어가자.
됐다. 어, 아니, 아니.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막았어?
출격 준비.
아나 자릅자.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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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게임 시작.
아나 딸피?
누가 치료줘.
아싸, 디바 상금 김목디.
나 위에 간다. 나 궁 있으니까.
어차피 구십오 퍼센트라서 시간 좀 끌면 돼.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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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딸피?
와, 라인 에임 터졌네, 이거.
나이스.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점수 일 대 영.
상대 리퍼 있긴.
아, 디바 역시 재밌다니까요.
다시 한번 싸워볼까? 시스템 정상. 디바 출격 준비 완료.
상대 리퍼 없는 줄 알았어, 거의.
제가 한조 하다 바꾼 걸걸, 아마? 한조였나?
한조, 한조 맥클이었어, 원래.
맥크리가 바꾼 건가? 아마 한 칠십 퍼센트쯤 바꿨어.
오,
맥크리 아까 쫄래쫄래 도망간 거 존나 귀엽네.
나 이거, 나 이거 정면 싸움 안 한다?
어.
이 라운드 거점을
닌자처럼 해, 닌자처럼.
나 뒤에서 뛸게, 뒤에서.
아, 나 얼로, 야, 야타야, 니 혼자 걸로 가는데?
어, 호그 있다. 겐지, 겐지.
리퍼가 빠른 퀸.
오, 뒤집 뻔했네.
방어 매트릭스 전개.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어? 잘리면 안 되는데? 나 잠깐 못 들어가.
겐지 딸피?
탈출! 전방 보호막.
야, 나 동굴 해야 되나?
<laughs>
누가 순순히 져줄까?
야, 저거 오는 거 잡자.
디바 어차피 메카 터져가지고 우리가 들어가면 이기. 왼쪽에 리퍼.
됐다. 나이스.
매트릭스 없어가지고 그냥 몸으로 막아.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밑에 밑에.
이거 리퍼 먼저 자를 거야.
나이스.
겐지 밀었는데?
전상복구 완료.
아니야, 이거 한타 이겼어. 겐지 잡아, 겐지 겐지.
디바 빵. 누가 내 딜금 가져갔네?
리퍼 피도 되는데? 나이스.
내 딜금 어디감?
리퍼 리퍼가 가졌을걸?
그치.
나 위에 있는다.
갈고리 빠짐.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뚫린 줄 알았네.
뚫어보시지.
이거 리퍼 망령 안 빠졌다?
방어 매트릭스 작동.
갈고리 빠짐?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앙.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마지막 경고야.
어, 뭐야?
비상 탈출.
어, 반.
출격 준비.
아싸, 딜금 다시 뺏었다. 김업디.
게임 시작.
나 먼저 들어간다 이거. 궁 있으니까.
안녕.
알았어.
뚫어보시지. 전방 방벽으로 공격 전환.
나 매트릭스 다 썼다.
확인 확인. 아나 딸피.
리퍼 필.
아나 컷.
거점에 도착했어. 치료가 필요해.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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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뭐냐 저거 이름이. 유시필. 저 빵.
에이피엠 좀 준비하십니까?
리퍼 잡자 리퍼.
전방 보호막으로 공격 전환.
까비. 아.
폭주! 방어 매트릭스
야, 나 뒤졌어.
나 좀 버티다 뽕.
우리 초월 있으니까 할만해.
리퍼다 빠른
언제 와? 나 아직 못 버티는데 이러면.
뚫어보시지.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출격 준비.
나이스.
어, 탱커 다 잘랐는데?
방어 매트릭스 작동.
나이스.
수면 좀 빠짐.
송하나 송하나 딸피.
맥크리 필.
컷 컷.
아나 필. 앞에 정리하자 저거.
잡고 와 잡고 와. 어쩜 먹고 있어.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잠깐 잠깐 잠깐.
맥클 컷.
리퍼 잘랐고, 아, 리퍼랜다. 맥클 잘랐고. 나 이 자리 안 좋은데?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어이, 왜 잘리는 거야?
좋대.
이거 안 되겠는데?
아니야, 할만해, 할만해. 디바한테 그거 뽕 줘.
디바 일단 터트리고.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이거 할만해, 할만해.
불 자름?
나이스.
아니구나. 아, 디바 터트린 거구나. 거점 홀딩 중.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딸피.
전방 방벽 공격 전환.
루시오 필. 리퍼 자르자, 이거. 아나 자르자.
나이스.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컷, 컷.
트레필. 역행이야. 역행 없어, 쟤.
나이스.
디바 쌉캐리 수고. 그거 리퍼일걸?
오, 나 아니네?
왜냐면 리퍼가 삼, 삼 킬로 궁 나, 하고, 그 다음에 일 킬 더 땄어.
까비. 딜 많이 넣었네.
쟤네 리퍼 끝까지 리퍼 안 보네. 진짜 대단하다.
야, 이거 가족 사진인데?
와. <laughs> 와, 리퍼 존나 웃기네. 오케이. 어, 근데 진짜 야타.